안녕하세요. 독일어로 성경 암송하기 마흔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암송할 말씀은 잠언 삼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이에요. 독일어로는 Sprüche Kapitel drei Vers neun bis zehn이라고 하고요. 어, 또 다른 말로는 Die Sprüche Salomos라고 해요. 솔로몬의 잠언이라는 의미인데요. 이제 Sprüche라는 단어 자체가 der Spruch라고 해서 이제 지혜로운 말, 어떤 그런 말을 표현할 때 Spruch인데 이거를 복수 형태로 해서 die Sprüche라고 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잠언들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한국어로 먼저 같이 살펴볼게요. 같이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잠언 삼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아멘. 독일어로도 같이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Ehre den Herrn mit deinem Gut und mit den Erstlingen all deines Einkommens, so werden deine Scheunen voll werden und deine Kelter von Wein überlaufen. Sprüche Kapitel drei, Vers neun bis zehn. 아멘. 네, 첫 번째 부분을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 부분은 Ehre den Herrn mit deinem Gut und mit den Erstlingen all deines Einkommens 라고 되어 있어요. 첫 번째 나오는 단어가 Ehre라고 되어 있어요. Ehren이라는 동사는 존중하다 또는 공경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는 명령문이 되겠죠. 그래서 너희는 너가 Ehre, 공경하라 라는 의미인데 누구를? Den Herrn. 이제 성경 말씀에서 어, 구약에서 하나님 여호와를 지칭할 때 주님이라는 뜻의 헤아가 대문자로 되어 있어요. 다 성경을 보시면, 독일 성경을 보시면. 그래서 Ehre den Herrn, 그리고 n 변화 명사라서요. den 사격으로 den Herrn, 맨 끝에 n이 또 따로 붙습니다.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고 나오는 말이 mit deinem Gut 이렇게 되어 있어요. mit이라는 것은 무엇 무엇과 함께라는 의미죠. 그래서 여기서는 무엇으로서라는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 밑에 적어놓은 것이 das Gut이라는 게 어, 그냥 우리가 생각할 때 좋은 good 의미도 있지만 명사로 쓰였을 때 소유물 또는 재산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의 재물, 너의 소유로 여호와께 영광, 공경, 여호와를 공경하라 라는 의미가 되고요. Und mit den Erstlingen all deines Einkommens 라고 되어 있어요.
다시 mit으로 연결되죠. 전치사로. 그래서 무엇으로서, 무엇과 함께 den Erstlingen. mit은 삼격이랑 함께 들어가기 때문에 삼격 복수형으로 돼서 den Erstlingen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보시면 der Erstling이라는 단어 뜻이요. 첫째 아이 또는 첫째 작품, 첫 열매라는 의미가 돼요. 이 단어 안에 erst라는 의미가 있죠. 첫째라는 의미가 되는데 Erstling 해서 복수 형태로 돼서 Erstlinge 그리고 복수형 삼격이 돼서 den Erstlingen이 돼요. 근데 어떤 것에 대한 첫째 열매가 되죠? All deines Einkommens. 너의 모든 all, deines 이제 이격이죠. deines Einkommens. 너의 모든 수입, 모든 소득에 대한 첫 번째 열매를 통하여 열매를 가지고 여호와를 공경하라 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첫 번째 부분이 조금 길었죠? 네, 그 다음 부분은요. So werden deine Scheunen voll werden 이렇게 되어 있어요. So라는 의미가 여기서는 그렇게 함으로써, 그러면 이런 의미가 되고요. Werden deine Scheunen voll werden. 이제 조금 의아해 하실 수 있는 형태인데요. Werden 뭐뭐뭐뭐 끝에 또 werden이 되었어요. 이거는 밑에 적어놓은 것처럼요. 미래형 werden과 이제 원래 의미, 본동사의 werden 의미가 같이 들어간 거예요. 무엇이 되다라는 의미로. 그러면은 무엇 무엇이 될 것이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무엇이 될 것이냐? Deine Scheunen voll werden. Scheune가 곡물 창고죠. 또는 헛간. 그래서 너의 창고가 voll, 가득히 차게 될 것이다. 미래형이 되는 거죠. 앞에 이제 그렇게 여호와를 공경하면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Und deine Kelter von Wein überlaufen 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제 앞에 문장이랑 연결되는 거죠. 무엇이 또 될 것이냐고 이제 미래형이 되는 건데요. 어, überlaufen 할 거래요. überlaufen 뜻이 넘치다라는 의미가 돼요. 여기서는 다른 의미들도 있어요, 동사에. 근데 여기 이 동사의 여기서의 의미는 넘치다인데 무엇이 어떤 걸로 넘치냐? Deine Kelter, 여기서 착즙기 또는 포도즙 틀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명사인데요. 너의 포도즙 틀이 von Wein, 와인으로 überlaufen, 넘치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네, 그러면은 한국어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준비 시작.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잠언 삼 장 구 절 십 절 말씀. 아멘. 독일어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Ehre den Herrn mit deinem Gut und mit den Erstlingen all deines Einkommens, so werden deine Scheunen voll werden und deine Kelter von Wein überlaufen. Sprüche Kapitel drei, Vers neun bis zehn. Amen. 네, 조금 제가 초반 부분에 빨리 읽은 것 같은데 조금 더 천천히 암송하면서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Ehre den Herrn mit deinem Gut und mit den Erstlingen all deines Einkommens. So werden deine Scheunen voll werden und deine Kelter von Wein überlaufen. Sprüche Kapitel drei, Vers neun bis zehn. 아멘. 네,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Ehre den Herrn mit deinem Gut und mit den Erstlingen all deines Einkommens. So werden deine Scheunen voll werden und deine Kelter von Wein überlaufen. Sprüche Kapitel drei, Vers neun bis zehn. 아멘. 네, 이 말씀 이제 암송을 같이 준비를 하면서 제가 조금 눈여겨봤던 구절은, 봤던 부분은 바로 여호와를 공경하라라는 의미였어요. 재물을 통해서든 하는 일을 통해서든 어떤 일을 통해서든 첫 열매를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께 그 모든 전체가 속해 있는 것을 인정한다는 의미가 된다라고 하시는 목사님의 설교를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것과 같이 단지 드리는 것, 그냥 내가 이만큼 드렸으니까 나머지는 내 것이에요 라고 고백을 하는 모습이 아니라 저희가 첫째, 첫 소득, 첫 열매를 여호와께 드림으로써 내가 여호와를 공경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높여드립니다 라는 의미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Auf Wiedersehen. Tschüss.